교 나무묘호렌게교. 감사합니다. 온라인으로 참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기참예 30일째인데 동기참예 한 달 동안 31일 동안 봉공을 하니까 내일이 마지막 동기참예 끝이 되겠습니다. 법문은 하루 밀려서 6일까지 동기참예 법문을 하고, 그리고 이 온라인으로 방송 아침 참예 방송하는 것은 계속 이어가려고 합니다. 모처럼 동기참예 공덕으로 좋은 봉공을 시작을 해서 또 우리 신도분들도 실제로 뭐 지방에 계신 분들, 멀리 계신 분들이 많으니까 매일매일 아침 참여를 하실 수 없는 게 현실이죠. 그래서 이렇게라도 아침 참여하시고 또 법문 좀 지금 이 동기 참여 기간 동안은 모든 그 신자, 특히 이제 참여를 많이 하시는 신심이 어느 정도 올라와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법문이기 때문에 내용도 좀 어려운 부분도, 내용이 어렵다라기보다는 실천하기가 어렵죠. 그러한 내용도 좀 있었습니다만, 좀 쉬운 것부터 다시 또 시작을 하고, 다시 또 뭐 동기 참여, 하기 참여 시작하면 그 법문집을 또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특별히 무슨 일이 없는 한 평일에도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도분들도 모처럼 좋은 습관, 부처님과 가까워지는, 부처님과 이어지는 내 파이프가 좀 굵어지는, 튼튼해진 그런 기회를 또 잘 활용을 하셔서 앞으로도 나의 신심 증진, 내 봉공 성취를 위해서 할 수 있는 한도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것을 봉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법문을 대독을 하겠습니다. 교가에 주방에 내놓지 않았던 도미장 곰팡이가 슬었다니 이게 웬일인가. 주방에 내놓지 않았던 도미장 곰팡이가 슬었다니 이게 웬일인가. 계도일선 성인의 교가입니다.
음식을 아끼는 탐욕심의 어리석음을 교훈으로 우리는 자신의 생활을 우선하는 태도를 바꿔서 홍통을 위해, 남을 위해 도움이 되고자 신행봉공에 정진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을 지속하고 있으면 저절로 부처님께서 현세 안온, 이번 세상은 안온하고 후생선처, 임종을 맞이해서는 적광에 참배하는 현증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를 해주신다고 가르쳐 주시는 교가입니다. 주방에 내놓지 않았던 도미장, 곰팡이가 쓸었다니 이게 웬일인가? 오늘의 법문은 탐욕이란 법문의 주제입니다. 탐욕, 끝 모르는 욕심. 불교에서는 욕심이 나쁘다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욕심을 탐하면 그것 때문에 내가 패가망신을 하는, 내가 실수를 하는, 실패를 하는 그러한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항상 탐욕하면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것이 소욕, 지족, 작은 욕심에 만족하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정도면 됐지 하고 만족하는 마음, 이것이 우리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 오늘의 이 교가는 궤도성인의 본인의 체험, 본인의 생활 속에서 체험하신 내용을 교가로 읽으신 것인데요. 도미장, 이 도미라는 생선이 있죠. 이 생선을 살코기하고 된장하고 섞어서 만든 그런 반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도 이게 좀 고급 음식인 것 같습니다. 궤도성인이 이 음식을 신도분한테 공양으로 받으셨는지 또는 어디서 선물로 받으셨는지, 이 선물로 받아서 드시고 또 이렇게 절에 계신 분들하고 나누어 드시고 나중에 또 먹으려고 잘 보관을 했는데 곰팡이가 쓸었다. 아까워서 어떡하지? 다 이거 버리게 생겼네. 이러한 생각이 들죠. 아까운 생각이 들어서 참 나중에 또 먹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못 쓰게 돼서 버리게 될 바에야 차라리 그때 다른 사람들한테 다 나눠줘가지고 다 먹어 없앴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되기 전에 미리 먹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러한 그 후회를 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일들이 종종 있지요. 냉장고에 잘 보관했다가 며칠이고 몇 달이고 그대로 모셔뒀다가 상해서 버리는 경우도 있고, 이거 참 선물 받은 건데 귀한 건데 하면서 아껴뒀다가 제대로 쓰지 못하고 버리는 그러한 경우도 있고 종종 있는 일입니다만, 네, 궤도성인은 이 교가를 만드시면서 주제에 재고소인 탐욕 위본의 경문을 생각하고 있을 때 있다. 이렇게 말씀을. 법화경에서 말씀하시는 경문에 재고소인 탐욕 위본, 모든 괴로움, 모든 고통의 원인은 탐욕에 있다 라고 하는 경문이 있습니다. 유명한 경문인데요. 내가 지금 괴롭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화나고 기타 등등 그러한 마음으로 계신다면 그 원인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탐욕에 있는 것이다. 탐욕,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끝 모르는 욕심, 이 정도면 됐지 하는 만족을 모르는 욕심, 있는데 더 가지려고 하는 그 욕심, 이것을 재고소인 탐욕위본, 모든 괴로움의 근원은, 원인은 탐욕심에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경문을 생각하고 있을 때, 그러니까 이 경문을 가지고 법문을 해야지 하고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이러한 일이 일어난 것. 아, 나도 아직 멀었구나. 이러한 생각을 하신 거죠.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금년도 동기참예 법문, 제자 단월초, 제자 신자에게 남기는 유언집과도 같은 궤도성인 돌아가시기 1년 전에 쓰신 지남선, 그러니까 본인은 뭐 연세가 높으시니까 그 다음에 몸도 여기저기 불편하시니까 내가 언제 임종을 할지 맞이할지 모른다, 그러한 그 절박함, 그런 마음이 계셨다. 그런 속에서 나는 이제 남은 시간 매일매일 법을 위해서, 부처님을 위해서, 홍통을 위해서 매일매일 살아야지, 그러한 각오를 하면서 사셨다. 뭐 그런 내용이 또 있습니다만, 그러려 각오로, 그런데 신도들한테 재고소인 탐욕 위본, 탐욕을 하지 마세요라고 법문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던 차에 이런 아까운 일이 있어서 그러고 보니 나도 이렇게 아직까지도 집착하는 마음이 있구나. 그냥 다 한꺼번에 나눠주고 다 해서 먹어 없앴으면 이런 이 귀한 것을 그냥 버릴 일이 없었을 것을 하고 후회를 하시면서 또 이것을 계기로 개량을 해야지 이런 말씀. 이 지남에 이 교가를 설명하신 지남에 일하는 사람도 많이 먹었다고 생각하여 잠시 나도 뿌리치지 못하고 그만두지 못하고 덮어두었다가 곰팡이가 끼어서 나의 근성이 깨끗하지 않은 것을 느끼고 나도 아직 귀한 거니까 좀 더 아껴 먹어야지 <laughs> 이러한 마음을 본인도 근성이 깨끗하지 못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를 계기로 만사에 개량하려고 분발할 때가 감흥이라고 기뻐하다. 그러니까 이런 일을 솔직히 뭐 이제 최만년의 개도성 이제 남들 다 이제 고승이다 뭐 이제 그렇게 우러러 받드는 분이 본인의 이러한 그 심경을 솔직하게 말씀을 하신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보통 사람은 하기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래서 나의 근성이 깨끗하지 않다는 것을 느끼고 이것을 계기로 만사에 뿐만 아니라 이런 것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 더 개량하여 마음을 고쳐서 분발할 때가 더 고쳐야겠다, 더 개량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것, 이렇게 감흥이라 부처님과 감흥도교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이 부처님께서 이런 절복을 주셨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 이러한 것을 계기로 더 나의 욕심을 버리고 탐욕을 버리고 매일매일 살아있는 동안에 더 법을 위해서 더 홍통을 위해서 매일매일 정진을 하라라고 하는 부처님께서 주신 절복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깝지만 그래도 이것을 계기로 또 고칠 수 있는, 개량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니까 기쁜 것이다 하고 기쁘게 생각하였다. 이렇게 본인께서 그 본인의 심경을 기록을 해 놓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들 뭐 보통 사람들은 더 말할 것도 없죠. 살면서 욕심을 버려라. 욕심을 버릴 수는 없습니다만 욕심을 적게 내세요. 이 정도면 됐지 하고 만족하는 마음을 알고 사세요. 쉽지는 않습니다. 개도성인까지도 뭐 이제 본인 최만년의 그런 성인까지도 이런 일이 있는 것이니까 우리들 범부는 좀처럼 이렇게 만족하는 것, 소욕, 지족을 감득하는 것 쉽지가 않겠습니다만 그래도 매일매일 우리 신행을 해서 구창을 해서 구창을 많이 하세요 라고 매일매일 똑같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나의 이 탐욕심을 줄이는 소욕지족을 알기 위해서도 이 정도면 됐지 하고 또 이런 뭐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이것 또한 부처님께서 나를 고치라고 개량을 하라고 해주시는 알려주시는 절복이구나 이렇게 감응할 수 있는, 그렇게 느낄 수 있는 부처님의 그 뜻을 내가 캐치할 수 있는 그러한 신심이 되기 위해서는 평소에 구창을 많이 하셔야 한다 라고 우리는 이 교가를 통해서 배우고 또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개도성인께서 말씀하셨듯이 나의 탐욕심, 나의 그 욕심은 어느 정도 줄이고 나머지는 그 힘을, 그 에너지를 법을 위해서, 홍통을 위해서, 남을 위해서 쓰는 것. 그래야지 우리가 법화경을 믿는 행자이고 이번 세상에 아까 말씀드린 현세 안온 후생 선처, 이번 세상에 안온하고 다음 세상에 적광의 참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저 나의 생활, 우리가 오욕 번뇌라고 합니다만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내 생활을 위해서, 내 가족만을 위해서 이러한 구창, 이러한 봉공, 이래서는 이것이 보살로서의 공덕은 쌓지 못하고 일생이 끝나버리게 되면 이거는 후생선처 적광의 참배는 어려운 것이다. 적광의 문은 열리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이 개도성인 지남의 말씀에 홍통을 생각하며 사는 동안에 라고 지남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홍통을 살며 맨날 홍통만을 위해서 그런 생각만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한 사람이라도 법을 전하고 교화를 할까, 홍통을 할까 이런 생각만을 하면서 살지만, 그래서 그렇게 살지만 또 이러한 실수도 있고, 하지만 또 그것을 계기로 마음을 더 개량을 하고 해서 이 홍통, 어떻게 하면 홍통을 할까 이러한 생각을 계속하면서 봉공을 하는 것, 이것이 신자의 마음, 신자의 욕심은 이 홍통에 있어야 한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것이 오늘의 이 교가의 도미장에 깔린 개도선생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뜻, 전하고자 하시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교가의 주방에 내놓지 않았던 도미장 곰팡이가 쓸었다니 이게 웬일인가. 본문 발품 소현상행 소전몬이나.